이 방법 하나로 핸드폰으로만 간단하게 예금 9개월 4.6% 이자 총 93만원에서 13개월 4.8% 이자 총 140만원으로 이자만 50만원 정도 이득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저는 원래 신협을 주로 이용했는데요. 그 이유는 어느 지점에서도 하나의 출자금만 있으면 저율과세로 이용할 수 있어서 편리해서였는데요. 그런데 수협은행에서 예금 기간도 더 길고 금리도 높아서 옮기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살짝의 시간을 들여서 이자소득 50만원 넘게 이득 본다면 당연히 해야겠죠? 그럼 제가 어떻게 저율과세로 신협에서 수협으로 옮겼는지 알려드릴게요. 제가 자주 이용하는 네이버 카페인 월재현에서 예금이 4.8% 이상인 것을 발견했어요. 기존 예금은 11월에 4.6%, 9개월 예금을 들었었는데 9개월보다는 10개월, 10개월보다는 12개월이 이자 소득이 더 많으니 상황에 맞게 길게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저 같은 경우는 3천만원의 저율과세 한도를 채우기 위해서는 급히 종잣돈 나갈 일도 없고 해서 내년 12월 전에 만기되는 상품을 찾았어야 됐는데 12월부터 13개월 예금을 들으니 내년 11월에 딱 만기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예금 금리도 더 높고 기간도 더 긴 걸로 갈아탔습니다. 이렇게 내년에 사용할 저율과세 한도를 잘 찾는 것도 핵심 포인트예요. 한도조회는 보통 예금을 들 때 저율과세로 신청하면 남아있는 한도가 쉽게 나오니 쉽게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. 이젠 제가 비대면으로 수협은행 가입과 저율과세를 받기 위해 조합원에 어떻게 가입하였는지 알려드릴게요. 일단 수협 어플을 깐 후 사진과 같이 비대면 계좌 개설, 이때 회원수협으로 선택을 해주시고 본인 인증을 해준 후 신분증 촬영해주시면 되고, 그리고 영업점 같은 경우는 본인이 원하시는 곳으로 해주시면 돼요. 저는 SH 얼수 입출금 통장으로 만들었어요. 그리고 마지막 전자서명만 해주시면 끝! 이렇게 진행 후 이제 세금 우대를 받기 위해서는 준조합원을 가입을 하셔야 되는데요. 이건 가입 원하는 지점에 준조합원으로 신청을 해주셔야 하는데 어플에 들어가시면 준조합원 가입으로 들어가 주시고 예금이 높은 은행을 찾아 가입조합을 찾기를 통해 입력해줍니다. 그 후 본인 인증을 해주시고 가입 신청을 해주면 끝! 그 후 기다리시면 해당 지점 조합에서 가입 승인을 해주십니다. 저는 전날 밤 11시에 했는데 다음날 오전 10시에 승인이 바로 되더라고요. 이때 조합가입비는 저는 1,000원을 냈고 보통 500원에서 1,500원 정도 한다고 들었어요. 그럼 이젠 저도 수협에서 저율과세로 세금우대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
사실 조금 번거로웠는데 막상 하고 나니까 잠깐의 고생으로 50만원을 더 벌어서 뿌듯하더라고요. 그리고 일단 제2금융권에는 통장을 다 만들어 놓아야지 다음에 금리 높은 은행으로 갈아탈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또 20일 제 통장 제한이 풀리면 농협도 만들어 놓으려고요. 나중에 필요하면 꼭 20일 통장 제한에 걸려 있어가지고 막상 특판에 못 드는 경우가 빈번하더라고요. 오늘은 이렇게 수협은행으로 옮기는 방법과 준조합원 가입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여러분들도 세금우대 받으면서 좀 더 높은 이자로 받는 은행으로 바꿔보시는 거 어떤가요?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, 부자 되세요.